안녕하세요. 로긴언니입니다. 스테인리스 제품을 사면 귀찮지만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연마제 제거 작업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스테인리스를 이용한 주방용품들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는데 오늘은 스테인리스 제품 구입 후 남아있는 연마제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연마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제품 구입 후 바로 제품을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왜 굳이 귀찮게 연마 작업을 해서 연마제를 제거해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연마 작업은 사실 스테인리스 제품을 만들 때 절대 빠질 수가 없고 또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작업이랍니다. 연마 작업을 하지 않은 금속은 표면이 거칠거칠하고 날카로워서 그대로 사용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금속의 날카로운 표면을 매끈하게 정리해주기 위해서 연마 작업이 꼭 필요한 건데요. 연마 작업을 하게 되면 금속의 표면이 매끈해지면서 제품의 심미성이 높아지고 사용성과 내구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가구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름칠이나 페인트칠을 하지 않은 가구는 표면이 그대로 노출되면서 사용감도 떨어지고 내구도도 떨어지잖아요. 금속도 마찬가지로 연마 작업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용감과 내구도가 떨어지게 된답니다. 연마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버핑 연마. 두 번째, 전기분해 연마. 세 번째, 바렐 연마가 있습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리자면 버핑 연마는 빠오 연마라고도 하는데 물리적인 연마 방법으로 연마석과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스테인리스의 원자재의 거칠거칠한 표면을 매끈해질 때까지 갈아내고 깎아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원자재를 균일하게 깎아내기 위해서 연마제를 사용하게 되고요. 연마제와 갈아내고 남은 스텐가루가 까맣게 남아서 사용 전에 이걸 제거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연마 방법으로 가전제품은 물론이고 자동차 부품, 의료기기, 가구, 귀금속 등을 연마할 때 다양하게 쓰이는 방법이랍니다. 다음으로 전기분해 연마는 연마제가 쓰이지 않는 연마 방법인데요. 화학적 연마 방법으로 큰 수조에 전류를 흘려보내서 스테인리스의 표면을 균일하게 자극하면서 깎아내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연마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표면에 연마제의 잔여물이 남지 않아 위생이 중요한 임플란트나 반도체, 식품 장비 등을 만들 때 주로 많이 쓰이는 방법이랍니다. 주방용품이나 기계 부품을 만들 때에도 사용되지만 전해질 탱크와 고출력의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연마 방법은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바렐 연마는 버핑 연마처럼 물리적으로 스테인리스를 연마하는 방법인데요. 큰 바렐통을 회전시켜서 마찰력으로 표면을 매끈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대신 버핑 연마는 수작업인 반면에 바렐 연마는 기계를 이용해서 한 번에 대량으로 여러 제품들을 가공하기 때문에 주방용품보다는 볼트나 와셔 같은 부품들을 대량 생산하기에 더 적합해요. 마지막으로 물때 제거 방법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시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물때 제거 방법 영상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연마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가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연마제를 안 쓰는 전기분해로 연마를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연마제를 제거해서 판매하는 건요? 두 방법 모두 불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모든 제품에 전기분해 연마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식기건조대처럼 구조가 복잡한 제품들은 전기분해 연마가 적합하지만 구조가 간단하거나 크기가 너무 큰 제품들은 전기분해 연마보다 버핑 연마나 다른 연마법이 더 적합해요. 연마제를 제거해서 판매하는 것도 가능하기는 하지만 그만큼 생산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판매 가격도 어쩔 수 없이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가격이 조금 올라도 연마제 제거 상품을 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게 되면 나중에는 연마제 제거 상품도 시중에서 판매가 시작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처럼 집에서 연마제를 제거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런 방법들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첫 번째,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묻혀서 꼼꼼하게 닦기. 연마제는 물과 친하지 않은 성분이라 물로는 잘 닦이지 않아요. 그래서 화장 지울 때 이용하는 클렌징 오일 있죠? 그것처럼 기름 성분을 이용하면 물로 닦아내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연마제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베이킹소다로 문질러주기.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라 세척 효과가 뛰어나요. 가루인 상태로 사용하면 스크럽처럼 연마제의 잔여물을 벗겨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구연산이나 식초 넣고 끓이기. 구연산과 식초는 산성 성분이라 세척 효과는 물론 살균 효과도 있어서 마지막으로 남은 연마제 성분까지 깔끔하게 제거를 할 수 있어요. 한 가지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세 가지 방법을 단계별로 사용해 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고요. 사실 이 정도만 세척을 해주셔도 제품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답니다. 연마제가 발암물질이라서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말이 있는데 그건 정말 대량의 연마제를 섭취했을 때의 이야기고, 소량의 연마제는 치약에도 들어있고 일상생활에서 완전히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면 연마제가 인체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스테인리스의 연마 방법과 연마제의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